안녕하십니까, 이영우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그 2016년도부터 적용되고 있는 업무용 승용차 관련 명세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의 취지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회사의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드는 제도입니다. 여러 실무자들은 이러한 그 주로 임원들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에 대한 그 세무조정사항을 차량별로 이 총무팀의 협조를 받아서 잘 관리하시고 나중에 세무조사 시 불이익을 받지 않기 바랍니다. 자, 양식은 29호 양식입니다. 자, 화면 보시죠. 업무용 승용차 관련 명세서인데 총 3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쪽이 자, 업무 사용별과 업무 승용차 관련 명세서인데 동그라미 1번에 차량 번호, 차량 넘버 적습니다. 차종은 회사 차종을 적으면 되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굳이 차종에다가 벤츠, BMW 이런 걸 적을 필요 없이 그냥 승용차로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임차 여부는 자가, 렌트, 리스를 적으면 돼요. 그럼 자가하면 자가, 그리고 보험 가입 여부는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의 가입의 대부분 여죠. 그럼 총주행거리분의 업무용 사용거리, 이제 예를 들어서 업무용 사용거리라는 것은 거래처, 대리점 방문, 회의 참석, 그 다음에 판촉활동, 출퇴근거리 이런 것도 적하는데, 뭐 명확히 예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회사에서 거래선 골프 접대에 사용한 부분도 업무 사용 부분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업무 사용비율이 이제 5에서 총주행거리를 분해 업무용 거리를 나눈 비율인데 소수점 5번째 이하는 절사하도록 되어 있어요. 다만 밑에 여러분 작성 요령 박스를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우리가 운행 기록을 작성했을 때는 운행 기록상의 비율을 적으면 됩니다. 근데 운행 기록을 작성하지 않았을 경우에요. 여러분들 운행 기록이 없었을 경우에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1,000만 원, 법소정의 부동산 임대법인은 50만 원, 500만 원일 경우에 곱하기 10분의 당해연도의 보유기간이나 임차기간 월수가 요게 그 이하일 때는 100%가 되는 겁니다. 예컨대 승용차를 샀는데 예를 들어서 2018년도 7월 5일 날 취득했다는 얘기죠. 예, 운행일지 안 썼어요. 그럼 이 경우에 그 관련 비용이 얼마냐면 이제 1,000만 원 곱하기 10분의 6이죠. 500만 원이죠. 그럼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500만 원 이하일 때는 업무 사용비율이 100%다 이 뜻입니다. 부동산 임대가 주업인 회사는 500을 집어넣으면 250만 원이 되겠죠.
이해가세요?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1,000만 원 곱하기 10원의 보유를 초과할 때는 1,000만 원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율로 나눈 비율로 해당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다 운행일지 가지시니까 그 1,000만 원 곱하기 10원의 보유월수 미만인 차량은 100% 다녀요. 주로 이제 작은 소형 승용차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굳이 따진다면 그 경차는 아니지만 이 차량 대상이 경차는 제외되죠. 그러니까 뭐 프라이드라든지 그 다음에 아반떼급 정도라든지 그 다음에 기아자동차의 K3급 뭐 이 정도 아닐까 제가 생각이 드네요. 요걸 적는 겁니다. 일반적인 법인은 업무 사용비를 다 적고요. 그 다음에 취득 가액과 보유 임차 기간의 월수 적는 이유는 당해연도 도중에 신규로 취득한 경우는 보시면요. 요걸 갖다가 이따가 나옵니다. 감가상각비 계산할 때 월할 계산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적는 겁니다. 취득가액, 취득일 임차기간 적고 연도 도중에 취득했으면 보유기간의 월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리스나 렌트했으면 임차기간 월수가 될 거고 연도 도중에 매각했으면 1월부터 매각일까지 일수가 월수가 될 겁니다. 이해가시죠? 요거 적는 요령은 이제 예를 들어서 매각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매각을 하게 된다면요. 만약에 승용차를 갖다 보유하고 있다가 2018년도 4월 26일 날 매각했다. 그럼 여기 이제 취득가액 적고 여기 계산기간 2018년 1월부터 4월 26일 보유기간 월수가 몇 개월 되냐? 4개월 된다는 이야기. 이런 식으로 적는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11번의 감가상각비는 회사가 소유한 차량의 감가상각비를 적습니다. 이런 감가상각비를 잘 아시는 것처럼 자, 감가상각비입니다. 2016년도 1월 이후 취득한 차량은 요거는 무조건 정액법 5년의 강제상각이고요. 그 다음 이전 취득한 자산은 뭐냐면 이 경우는 회사가 신고한 방법에 따라서 신고한 연수에 따라서 감가상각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12번, 13번은 리스 차량, 렌트 차량 되는데 12번은 전체 임차를 적고 13번은 그중에 감가상각비 상당히, 즉 우리가 자사 소유 차량 감가상각비를 계산할 수 있지만 리스와 렌트 차량은 리스료 안에 차값을 알 수가 없잖아요. 차값을 뽑아내는 개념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밑에 리스 차량이나 렌트 차량의 중에서 리스 차량 감가상각비 상당액은 임차료, 연간 리스료에다가 보험료 빼고 자동차세 빼고 수선비를 뺀 금액이 됩니다. 다만 수선유비를 구분하기 어려울 경우는 임차료 빼기 보험료 자동차세의 7%가 감가상각비로 수선비로 보니까 나머지 93% 금액이 감가상각비 상당히 되는 거죠. 렌트 차량은 연간 렌트료의 70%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비용은 14번 유류비부터 기타 비용까지 입력해서 이 합계가 전체 비용이 되는 거죠. 그럼 구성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사 차량은 감가상각비하고 나머지 합책이 19번이 되는 거예요. 19번에서 11번 나머지가 기타 비용이 되는 거고, 리스 차량은 전체 비용에서 감가상각비 상당히 뺀 것이 기타 비용이 되겠죠. 이렇게 구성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19번까지 입력되면 기본 자료는 다 나온다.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승용차 관련 비용 21번 차량 번호 적고, 이제 감가상각비 상당액은 업무 사용 비율을 갖다 감가상각비 또는 상당액에다 빼고 업무 사용 비율 곱해서 금액 구하고요. 관련 비용은 나머지 비용 곱하기 업무 사용 비율을 합해내고, 업무의 사용 금액은 감가상각비 상당에서 업무 사용 비율 뺀 걸 적는 겁니다. 그죠? 그럼 나머지 관련 비용은 업무 사용 비용 뺀 걸 적는 거죠. 그래서 29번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일예를 본다면 여러분들 이따가도 사례 나오겠지만 이런 거죠. 만약에 회사가 관련 비용이 감가상각비가 있고 기타 비용이 있을 경우에 감가상각비에 해당되는 금액이 여기가 이제 1,000만 원이고 기타 비용이 1,200이라고 치면요. 업무 사용 비율이 90% 친다면 업무 외 사용 비율이 10% 될 거예요. 여기 계산하면 여기 900만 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1,080이 될 거고요. 합치면 1,980이 되겠죠. 업무 외 사용 금액이 100만 원 되고, 그 다음에 여기 120이 되면 여기 220이 되겠죠. 그럼 여기 적는 내용에 요게 이 양식에 요게 24번 금액이 될 거고, 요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25번 금액이 되고요. 합계가 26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업무 외 금액이 27번이 되고 28번이 되고 29번 적어서 29번 금액이 여기다 적는 거라는 얘기죠. 그 차량별로 송부불산입하고 탑승자에 따라서 임직원이면 상여처분이고, 그 다음에 순수 주주면 배당 처분이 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자 30번부터는요. 감가상각비 금액이 이제 800만 원 초과 금액인데 24번에 인정받은 요 금액에서 이 금액에서요. 800만 원 곱하기 10원의 보유기간에서 9번 곱해서 계산하는 거죠. 그 연도 도중에 취득한 것은 개월수가 10원의 개월수가 되겠죠. 그 감가상각비 금액은 손금불산입하고 법인 소유 차량은 유보로 처분하고 리스와 렌트 차량 기타 사유출로 처분합니다. 됐나요? 여기서 기타 사유출이 나오죠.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손금불산입 합계가 요것이 이제 뭐죠? 29번하고 30번 합본 금액이 되고 나머지가 손금산입이 되겠죠. 일단 여기 1차 조정이 됩니다. 그 다음 2차 조정이 감가상각비 이월 명세예요. 차량번호, 차종, 취득일 적고 전기 이월액은 전기말 잔액의 한도초과 전기의 부인액이고 41번 금액을 요 금액을 여기다 적는 거란 이야기죠. 41번을 여기 적는 겁니다. 그럼 당기 한도 초과는 이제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금액을 30번 금액 여기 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자, 여기에 어디로 오고요? 작년도, 전년도 것이 여기 온다는 얘기. 전년 것이. 합계를 내고 손금 추인액은 알다시피 승용차의 우리 회사 차량일 때는 해당 연도의 다음 연도부터 승용차의 감가상각비 800만 원, 부동산 임대업법인은 400만 원 미달한 금액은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로 처분합니다. 그럼 리스나 렌트 차량은 역시 해당 연도의 다음 연도에 800만 원, 또 400만 원 미달 금액은 손금산입하고 이 자체가 기타 사유출이니까 요거 정리는 기타로 소득 처분하는 거죠. 다만 임차를 종료하려면 10년의 경과 내에 남은 금액은 모두 다 손금산입하고 기타로 소득 처분합니다. 되셨죠? 그래서 남는 금액이 이제 차기 이월이 넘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승용차 처분 손실, 여기는 자사 차량만 해당되지 리스와 렌트 차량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유의하셔야 돼요. 요거는 강조합니다. 자사 소유 차량만 해당되고 리스와 렌트 차량은 이 4번과 5번은 이 4번하고 5번은요. 리스하고 렌트 차량은 작성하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차량 번호, 양도가액 적고 매각가격은 취득가액, 감가상각 누액도 세무상 부인액이 20원 부인액이 있으면 이걸 적어서 계산하는 거죠.
합계를 내고 여기에 세무상 장부가액, 요거 양도가액에다 세무상 장부가액을 뺀 처분 손실 금액이, 이 금액이 800만 원 초과하게 되면 초과 금액을 800만 원 이하일 땐 조정 없죠. 손금불산입 합니다. 그리고 기타 사유질도 처분하죠. 그리고 요 놈이 다음 연도부터 정기이월된 금액을 적고요. 손금산입액을 금액은 해당 연도 다음 연도 800만 원, 부동산 임대분 400만 원 정리하고 10년 차에 몽땅 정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도매업을 영위하며 12월 결산법인 주식회사 갑의 승용차에 대한 세무조정 계산서를 작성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승용차 Z가 2017년 7월 5일 날에 1억 원 주고 샀고요. 2020년 9월 말에 팔았습니다. 양도가격 4천만 원에. 이건 한 2년 반 탈다가 뭐 한 거죠? 매각한 거죠. 주식회사 갑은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했으며 운행기록상의 업무사용비율 90%고 Z를 제외한 감가상각비 관련 비용은 매달 150이라고 주어진 자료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작성을 여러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차량 번호는 적으시면 되는 거고, 차종, 차 에쿠스 되겠죠. 임차 여부가 아닌 자가, 보험가입 여부, 총주행거리, 업무사용거리, 업무사용 비율이 있죠. 이 업무사용 비율이 우리가 이제 여기다 작성하는 거죠. 업무사용 비율이 이제 90% 해당되는 거죠. 90%. 2017년도는 취득가액이 1억이죠. 그 다음에 이제 2017년 7월 5일부터 12월 30일 되고 6개월 되겠죠. 감가상각비는 회사 계산 상각비가 1,200만 원 되겠습니다. 1,200만 원. 자, 기타 비용 다 합친 금액이 150이니까 6개월이면 900만 원 될 거예요. 자, 900만 원 되면 여기다가 이제 금액을 적으면 되겠죠. 그죠? 1000에다가 감가상각비 1000에다가 기타 비용이 900만 원 적으면 1,900만 원이 되겠죠. 자, 일단 제가 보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1,000만 원 적고요. 나머지 기타 비용이 900만 원 되니까 1,900만 원 여기 되겠습니다. 됐죠? 업무 사용비를 90%였죠. 자, 밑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여기다 갑니다. 그래서 감가상각비가 1,000만 원에 90%니까 900만 원 되고요. 관련 비용이 90%니까 810만 원 되겠죠. 그럼 이제 나머지 업무의 사용금액 100만 원하고 90만 원 적히면 190만 원이 적히고요. 여기에 이제 손급불산입하고 여기에 이제 무슨 처분이죠? 상여처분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감가상각비 900만 원 중에서 800만 원 초과 금액인데 당기 중에 6개월 됐으니까 이제 900만 원 빼기 800만 원 곱하기 10분의 6이 된 게 400이 되니까요. 500만 원 금액이 손금액 불산입 되겠죠. 그럼 요 금액이 이제 우리 부인되는 금액이 190에다가 690만 원 되고 나머지 손금산입 되겠죠. 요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에는 손금액 불산입하고 유보가 되겠죠. 요게 이제 뭐냐면 2010년도에, 아니, 2017년도에 세무조정사항입니다. 됐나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2018년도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번 띄워볼게요. 2018년도 사항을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에, 그 다음 이건 내용을 보고 양식은 뭐 같은 요령이니까 할게요. 감가상각비가 2,000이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인 작년도 1,000에다가 2,000 다음은 3,000이 되겠죠. 그 업무 사용비에 대한 금액은 업무 승용차 관련 비용 감가상각 2,000에다 기타 비용은 150에 10개월 1,800이 되겠죠. 또 업무 사용비를 90% 하면 업무 사용 제외 금액이 380이 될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손급불산입 상여처분 되죠. 됐나요? 요건 양식 작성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가 800만 원, 이건 1년 내내 보유했으니까 1,000만 원 유보가 되죠. 그 유보 잔액이 1,500이 되는 상태입니다. 되시죠? 그러니까 이걸 양식을 작성한다면 예, 감가상각비 부인액이 여기 이제 차기월이 되겠죠. 자, 여기 뭐, 요 금액 자체가 이제 전체가 1,500이 되는 상태일 겁니다. 2018년도 조정이면 같은 예로 1,500만 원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전기부인액 500에서 당기 한도 초과죠. 여기 1000 있었고 이 앞에 가려점에 500이 있어가지고 다 해서 1500만 원이 적는 상태에 넘어 여기까지 2018년도입니다. 자, 2019년도로 갈게요. 자, 문제 읽고 제가 작성할게요. 2019년도는 감가상각비가 일단은 9개월 치니까 1,500만 원 계산이 됩니다. 9개월치 상각비가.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은 다 더하면 4,500이 되겠죠. 감가상각 누계액이요. 자, 그 다음에 1차 조정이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조정이 감가상각비 1,500에다가 그 다음에 기타 비용 1,350을 다음에 2,850에다가 업무 사용 비율 90% 하게 되면 업무 제한급이 285만 원. 여기까지는 이제 일단 상여처분은 끝이에요. 그럼 이해되시죠? 그러면 지금 감가상각비 부인액을 가는 거니까 감가상각비 부인액이 당기에 1,350만 원에서 800만 원 곱하기 9월달 매각 12월 구하면 750이니까 750 요 금액이 계산하면 1,350에서 600만 원 인정되니까 750에서 송금불사입 되면 부인액 합계가 2,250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럼 되셨죠? 자, 그럼 여기다 2018년도에 위에 것은 여러분들 2017이나 2018 똑같으니까 2016 9년도는 작성하지 않고요. 요것만 작성한다면 감가상각비 부인액이 이제 750만 원 부인해서 한도초과 누계액이 2250이 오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250이 왔죠, 그죠? 됐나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 자산을 이제 매각에 대한 처분 소질, 매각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도가액이 여러분 4천이었습니다. 자, 양도가액이 4천이고요. 취득가액이 1억 원이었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4,500이었어요. 그러니까 세무상의 장부가액이 5,500이죠. 이 안에 금방 부인액이, 자, 여러분 자료를 제가 조금 앞에 내용 자료를 연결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감가상각비 부인액이 1650이 있었어요. 그럼 요 위에 금액이 아까 1650 제가 적었죠. 1650을 적으면 세무상의 장부가액은 얼마가 되냐면 7150이 돼요.
그럼 회계상의 처분 손실 금액은 적은데 세무상 처분 손실은 감가상각 부인액 때문에 요 1650이 있었어요. 그대로 내려와가지고 7150이니까 3150이 되니까 800만 원 초과되는 금액 2350만 원이 손금에 불산입 되는 거예요. 요걸. 이때 유의할 것은, 자, 이거 조정계산을 작성할 때 강조드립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갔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빨리 갈게요. 요 1650만 원 금액은 매각 손실에 대한 감원하지만 이건 매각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소정은 따로 별도로 요놈을 손금에 산입해서 유보로 우리 책에 교재에 있는 것이 유보로 정리를 하고요. 정리합니다. 하고 양식 적을 때는 같이 없애지 않고 여기다 1650을 적어서 3150을 작성하되 1650은 손금에 추인하는 거죠. 자, 이 문제 이름 다시 한번 띄워볼게요. 자, 이제 문제를 띄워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지금 그 유보잔액에 해당되는 2250만 원이 있죠. 아, 제가 1650이 아니고 2250이네. 죄송하네요. 2250만 원 다시 수정할게요. 2250만 원 금액을 일단은 손금에 산입하고 처분 소식 구할 때 반영해서 요거 정리는 되더라도, 자, 이러면 다시 한번 제가 적을게요. 자, 41번 난에 감가상각 부인액이 아까 2250, 제가 아까 1650은 정정하겠습니다. 2250 있었죠. 요 놈은 매각에 따른 손금 산입은 하시되 마이너스를 정리하고 이 양식 작성할 때 양도가액 4천만 원에다가 취득가액 1억 원 적고요. 감가상각 누계액 4,500 적고 2250 여기다 적어 주셔야 됩니다. 손금 산입을 하되 적어 주셔야만 이 처분 손실 금액이 여기다가 7,150만 원 생겨가지고요. 처분 손실이 3,150만 원 나와서 요 중에서 800을 뺀 2,350만 원 금액을 손금에 불산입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앞부분에 1650이라는 말은 정정하고 2250만 원 감가상각 부인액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거죠. 이해가, 요걸 양식 작성할 때 저걸 조심해야 됩니다. 요건 손금에 산입하되 처분 손실 때문에 남겨두는 거죠. 그랬다가요. 이제 그 다음에 2020년도부터 19년도는 끝났고 20년도부터 전기이월 금액을 적어가지고 사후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금액이 나오면 여기 나왔던 2350만 원 금액이 전기이월 금액이 있죠. 그 단기에 800만 원씩 매년 정리를 해서 그걸 갖다 언제까지 가느냐 보시면요. 20년도에 800 정리하고 21년도 800 이렇게 해서 23년도까지 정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되셨죠? 여러분들 이거 그 두 개의 어떤 조정명세서를 한꺼번에 띄워서 보다 보니까 여러분 조금 보시기 혼란스럽긴 한데 내용을 갖다 사례를 위에 사례 보시고 옆에 작성을 갖다 같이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기본 핵심의 원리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업무용 승용차 조정명세서 조금 강의 내용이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작성 요령을 감안하셔가지고 실무상 착오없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